2025년 수능완성 영어 사 강의 일 번. Self awareness, 자기 인식은 당신 여정의 파운데이션, 기초다. 자, 그러나 잠재적 리더에게 장기적인 성공의 그 비밀은 너의 자기 이해에 달려 있다. 그러니까 자기 인식, 자기 이해를 하면 뭐다? 성공을 한다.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은 self confidence, 자신감이 부족해. 그리고 너무나도 큰 장애물을 발견하게 된다. 그럼 여기까지는 자기 인식, 이 번에 들어간 거는 어떤 장애물 얘기가 들어갔단 말이야. 사람들이. 장애물이 있다. 여기서는 자기 인식 얘기가 들어갔어. 자, 그들은 포기한다. 그들의 퀘스트, 추구하는 걸 너무나도 빨리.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fall short, 어, 부족하게 된다. 그러니까 장애물 얘기가 또 들어간 거죠. 여기까지. 자, 그러나 역사는 장애물이 있지만 많은 많은 사람들의 예시야. Preser, 어, persevere는 인내하는 거야. 모든 odds니까 역경을 인내한 많은 많은 사람들. 그리고 그들 자신의 운명의 author, 작가가 됐대. 운명의 주인공이 됐다는 얘기죠. 이거를 보여준다. 그럼 자기 인식을 하면 성공을 하는데 장애물이 들어갔고 이번엔 뭐야? 인내를 하면은 성공을 하는 예시가 있다. 네가 다른 사람들을 설득하는 거야. 팔로우, 나를 따라라 라고 설득하기 전에 너는 집중해야 돼. 너의 장점에 그리고 너의 수행을 향상시키고 너의 위험한 단점을 conquer, 정복해야 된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장점, 뭐 단점 이런 얘기 쭉 들어갔단 말이야. 이건 무슨 성공하기 위한 방법? 이런 거 지금 들어간 것 같긴 해. 다시 한번 말해서 no guarantee, 보장은 없어 인생에서. 그리고 너는 확실히 알지 못해. 네가 얼마나 성공할지는 알지 못해. 네가 노력을 할 때까지는 알지 못한다. 그러면 글을 보면 처음에 자기 인식을 하라 그랬죠. 너를 인식하자. 장애물이 있으니까 인내를 하자. 그 다음에 성공을 할 때까지 너는 계속 persevere, 인내하자, 노력하자. 이 얘기죠. 그러면은 자, 일 번 실패에 관한 글이야. 성공으로 가는 처음에는 실패가 있다. 이게 아니라 자기 인식을 해가지고 장애물을 극복하고 성공하자. 이거는 자기 인식을 어떻게 하면 늘릴 수 있냐. 이거 아니고 way는 방법이야. Self confidence, 자신감이 너를 성공할 수 있도록 어떻게 도와주는가. 이런 얘기 아니고 너의 단점이 너의 장점으로 바꾼다. 이거 아니고 어, 훌륭한 리더십으로 가는 길이야. 이거는 인내하고 자기 향상을 하자. 훌륭한 인내심인데 여기서 인내심이 아니라 지도자가 되기 위해서는 장애물과 인내를 극복하자. 이렇게 들어갔으니까 답은 이천이십오 년 수능완성 영어 사 강의 이 번. 다음 글의 제목으로 적절한 거. 십 대의 몸은 change, 변하고 있다. So 들어갔고 동사 들어갔고 주어 들어가서 so v s 주어도 그렇다. 십 대의 몸이 변하고 있는데 왜 방식도 그렇다. 몸이야. 그들이 가리키는 건 십 대야. 십 대가 살고 있는 몸, 그러니까 한마디로 몸이죠. 몸과 정체성과 자아 가치관을 링크, 연결시키는 방식도 그렇다. 뭐한다? 변한다. 그럼 지금 이 글은 첫 문장에서는 주제나 도입문이 될 수 있는데 지금 첫 문장에서 뭘 주고 있다? 변하다를 얘기하고 있죠. 변하고 있어. 뭐가? 몸이 변하고 있어. 그 다음에 정체성 이런 부분을 연결시키는 부분도 변하고 있다. 그럼 이 글은 뭐에 관한 글이냐면은 어, 정체성이 정체성 연결 방식이 변하고 있고 몸이 변하고 있다. 이거에 대한 얘기가 이제 나머지가 구체적으로 들어갈 거란 말이야. 그 마지막에 이제 요약이 들어가겠죠. 정리하겠죠. 모든 십 대들은 책으로 바로 이렇게 다이빙 하기를 원치는 않는데 여기에서 소셜 미디어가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단 말이야. 정체성 탐색을 위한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대. 그럼 또다시 정체성 얘기가 들어갔는데 아까 첫 문장이 무슨 얘기, 어, 첫 문장 주제 도입에서 뭘 줬어? 몸이 변하고 정체성 연결 방식이 변한다. 근데 이걸 어떻게 풀어갈지 이렇게 되는데 정체성 연결 방식이야. 근데 그 정체성이 지금 뭐한데? 강력한 소셜 미디어가 정체성의 강력한 도구가 된대. 십 대가 변하는 이 정체성에 누가 영향을 준다? 소셜 미디어가 영향을 준다. 이 얘기죠. 그러면 지금 답은 일 번이 들어가야 되는데 왜 그러냐면 소셜 미디어가 청소년의 정체성 탐색 여기 내용 들어가면 되겠죠. 이 번은 답이 안 돼. 보기만 잘 지우면은 주제 제목 요지는 잘 풀리는 게 자, 십 대가 건강한 이미지와 self-esteem. 어, 지금 소셜 미디어 얘기가 들어가야 되겠죠. 안 들어가 있죠. 삼 번은 소셜 미디어 얘기가 들어가 있어. 근데 소셜 미디어가 distract, 산만하게 한다는데 소셜 미디어는 정체성을 탐구할 수 있는 파워풀, 강력한 도구니까 distract란 말이 아니겠죠.
얘는 소셜 미디어가 없어. 자기 정체성을 형성하는 거는 중요한 십 대에서 할 중요한 일이다. 이 얘기 아니죠. 우정 아니죠. 정체성 얘기가 들어가고 소셜 미디어 얘기가 들어가야 되니까. 그래서 답은 일 번. 이천이십오 년 수능완성 영어 사 강의 삼 번. 다음 글의 제목. 비록 세상이 테크놀로지, 기술에 의해서 이끌려지고 있지만 경험의 진정성은 지금 필수로 남아있다. 그럼 지금 첫 문장에서 얘기하고 있는 거는 경험이 지금 뭐라고 얘기했냐면 필수다. 기술이 좋기는 하지만. 그럼 나머지 글 얘기는 어떻게 돼? 경험이 필수다를 갖다가 자세히 얘기를 할 거란 말이야. 구체적으로 어떻게 나갈지는 몰라. 하지만 보통 글이 어떻게 돼? 마지막에는 요약을 해준단 말이죠. 다시 한번 정리를 해줘. 제이 외국어를 아는 것은 아마 노동시장에서 차별적인 것으로 작용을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요것 때문에 지금 못 쓰긴 했는데 외국어 기술은 기회를 가지고 왔죠. 노동시간, 아, 노동시장에 기회를 가지고 왔다. English, 영어는 필수다. 외국어를 아는 거는 어떤 차별적인 요소다. 그럼 마지막에 지금 들어간 건 뭐야? 외국어가 필수다. 근데 아까 첫 문장에서 뭐야? 경험은 필수라, 필수다라는 얘기야. 경험이 필수야. 근데 그 경험 필수 중에서 뭐가 필수인 거야? 외국어가 필수야. 그럼 이 글은 이런 거에 관한 얘기겠죠. 그럼 보면은 자, 관광의 미래야. 지금 외국어 필수, 경험 필수인데 문화적 경계가 사라지고 있다. 지역 언어를 배우는 거야. 지역, 어, 어, 지역 언어를 배워. 이건 시작이 될 수 있는데 기억할 만한 여행, 경험이 필수고 외국어가 필수다. 이렇게 되니까 어떻게 기술이 방해 이런 얘기 아니고 외국어 이, 이 얘기가 들어가야죠. 여기 외국어 들어갔죠. 외국어 증진시키는 방법. 방법은 아니야. 그냥 외국어 중요하다 이렇게 됐으니까 지우면 되겠죠. 이거는 multilingual이니까는 다국어가 되게 유창해. 이건 뭐야? 성공의 열쇠가 될 수 있죠. 관광과 관련된 경험에서. 그러니까 외국어가 중요하다. 어디서? 여기 노동시장에서 외국어가 중요하다. 이렇게 됐으니까 관광과 관련된 경험을 얘기한다고 보면 되겠죠. 답은 오 번. 이천이십오 년 수능완성 영어 사 강의 사 번. 다음 글의 제목. 빵의 열쇠는, 빵의 열쇠니까 빵의 핵심.
빵의 핵심은 팽창하는 가스를 반죽 안으로 가두는 방식이다. 첫 문장에서는 글을 읽을 때 어떤 소재 정도만 잡아주면 돼. 왜냐면 이 글은, 이 문제는 제목이잖아. 대략적인 거, 얘가 주장하는 바만 찾으면 되니까 첫 문장에서 그냥 소재를 잡으면 나머지 문장은 이 소재를 바탕으로 어떤 구체적인 거. 지금 빵이니까 구체적인 빵에 대한 내용이 들어갈 거야. 그럼 끝에는 뭐가 돼? 어떤 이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주겠죠. 빵에 대해서. 그래서 마지막 문장 보면은 분명히 이게 a lot of science, 많은 과학이야. 빵을 만드는 데는 많은 과학이 있다. 여기 전에 보면은 음, 이것이 일어나고 있는 동안 열기는 화학적 반응이야. 그러니까 단백질과 설탕 사이에 화학적 반응에 작용을 해가지고 빵을 만든다. 이렇게 되니까 여기서 빵 만드는 과정에 대해서 지금 첫 문장에서는 지금 빵에 대한 얘기를 하겠다. 이렇게 되고 빵 만드는 무슨 과정이 들어갔는데 그 과정에 지금 뭐가 있냐면은 a lot of science, 많은 과학이 있다. 이렇게 됐죠. 그럼 보기에서 보면은 베이킹 도구 이거 아니라 빵을 만드는 데는 과학이 있다. 이렇게 되니까 마지막 문장이 지금 답이 들어가면 되겠죠. 그래서 얘는 답은 이 번.